그녀를 바라보며 처음 든 생각은 설렘이 아니었습니다. 이 나이에 이래도 되는 걸까? 그 걱정이 먼저였습니다. 젊을 때의 사랑은 앞만 보고 달렸는데 지금의 사랑은 자꾸 멈춰 서게 됩니다. 서두르면 안 될 것 같고 다치게 하고 싶지도 않고 무엇보다 잃는 게 더 무서워졌습니다. 그래서 그날 우리는 말을 아꼈습니다. 손을 잡지도 않았고 괜한 약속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저 서로를 바라봤을 뿐인데 그 시간이 이상하게 길게 느껴졌습니다. 그녀의 눈에는 기다려도 괜찮다는 여유가 있었고 내 눈에는 이번엔 도망치지 않겠다는 결심이 담겨 있었으니까요. 사랑이 다시 시작되는 순간은 항상 요란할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이 나이의 사랑은 생각보다 조용히 시작됐습니다. 그 조용함이 왜 이렇게 가슴에 남는지는 아직 말하지 못하겠습니다. 그날 그녀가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
우리 천천히 가요.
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. 그 의미를 어디까지 받아들일지 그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이 장면 이후의 이야기는 채널에서 이어집니다.